누가복음 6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에서 이삭을 잘라 비벼 먹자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보고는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 비난에 예수님께서는 성전 안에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다윗이 먹고 또 자기 일행에게도 나누어 주었던 예를 들어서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선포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를 찾는 자들을 향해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씀하시면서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본문의 내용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그들의 옛 부대에 가두어 두려고 했습니다마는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새 포도주를 새 부대에 넣는 것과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식과 행복은 모든 사람이 찾고 또 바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찾는다고 모두가 발견하고 바란다고 모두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서 안식을 찾고 누구에게 구해야 합니까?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신 안식의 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안식일을 제정하신 분이시고 또 참 안식을 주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참되고도 영원한 안식은 주님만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죄와 사망 아래에서 종노릇하던 우리를 해방시키시고 의롭다 함을 얻게 하셨습니다. 만유의 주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안식을 빼앗는 모든 불행과 걱정거리를 제거하고 참된 평강과 기쁨을 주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풍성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주님과 함께 거하고 주님의 풍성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또한 안식일의 주인이심을 믿을 때 예수님과 함께 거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에 무엇을 하는 것이 옳은지 그른지를 결정하는 것은 바리새인들이 아닙니다. 인자이신 예수님 자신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안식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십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앞부분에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비난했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안식일에 회당에서 손 오그라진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일을 예수님을 고발할 증거로 삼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이 옳다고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은 예수님이 안식을 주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려고 지금도 일하십니다. 십자가 구속의 사역을 성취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님 안에 거하도록 일하십니다. 그래서 안식이 없던 사람에게는 안식이, 안식의 부요함을 간구하는 사람에게는 풍성함이 부어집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 안에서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기뻐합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원리입니다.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일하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그 예수님의 명령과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겁니다. 둘째는 주님의 안식을 전하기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안식을 위해 지금도 일하시는 예수님처럼 성도 여러분도 일을 위해서 일하십시오. 주님이 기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세상은 참된 안식을 거부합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손 오그라든 사람을 고치시자 분노했습니다. 이들은 율법과 장로의 전통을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의를 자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자기의 의에 기초한 거짓 안식에 불과했습니다. 결국 이들이 벌인 일들이 무엇입니까? 분노해서 참된 안식을 주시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는 일이었습니다. 거짓 안식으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이 오늘날도 이 땅에 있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안식은 세상의 거짓 안식의 허상을 폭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예수님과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을 싫어합니다. 거부합니다. 거짓에 속한 사람들은 참을 보면은 분노합니다. 미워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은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일종의 위협이 됩니다. 진리는 거짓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언제나 위협이 됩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구하는 것은 세상을 거부하고 세상 것들을 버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안식을 거부하는 자들이 말하는 거짓 안식에 속지 마십시오. 거짓 안식에 절대로 만족하지도 마십시오. 세상이 주는 거짓 안식은 두려움과 염려와 불안과 미움과 분노를 가져오고 우리로 하여금 세속적인 성공과 정욕의 노예로 살아가게 합니다. 세상은 절대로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을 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복되고 기쁜 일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고 천국의 영원한 안식을 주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소망 없는 세상에서 주님이 주시는 안식으로 평안을 경험하는 이 안식을 마음껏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모든 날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생명으로 값주고 사신 이들을 율법과 관습, 내 자신의 의와 기준으로 판단하고 정죄했던 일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허락된 모든 날 동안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생명을 구하는 일에 힘쓰며 예수님 안에 참 안식을 누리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참 안식을 주시며 누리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